어느 날.
이도야, 저기 삼 번 테이블 치우고 칠 번에 물 가져다 주고 주문 받아와. 네.
왜 이렇게 느려 터졌어? 너 그래가지고 밥값이나 제대로 하겠어?
사내 자식이 쟁반 드는 게 영 시원찮은 게 우리가 잘못 데리고 왔나 봐.
그러게요. 차라리 계집애를 데리고 와 주방에서 설거지를 시킬 걸 그랬나. 밥만 오지게 많이 먹고 힘도 제대로 못 쓰니 원.
차차 나아지겠지. 쉿, 그만해. 애 듣겠다.
들으면 뭐 어때요? 갓난쟁이 데리고 온 것도 아니고 지가 생각했을 때도 좁아터진 보육원에 있는 것보다 나으니까 따라 나섰을 거 아니야. 그게 벌써 몇 년 전이에요. 기억 다 하고 있을 텐데 쉬쉬하긴.
그래도 뭐 좋은 소리라고.
불고기 백반 하나랑 부대찌개 하나요. 예, 넌 내가 몇 번을 말하니? 메뉴 통일해 오라고. 둘이 왔으면 한 메뉴로 통일할 것이지 상도 좁은데 번거롭게 만들고 난리야.
그래, 이도야. 이건 엄마 말이 맞다. 하나씩 주문받으면 바쁠 때 감당 안 되니까 둘이 메뉴 하나로 통일하라고 해. 불고기 백반도 부대찌개도 기본 이 인 주문이라는 말을 왜 그리 못하는지.
그러게 말이에요. 사내라서 그런가? 뭐 하나 가르치려면 힘드네, 힘들어. 하나를 알려주면 다시 하나를 까먹으니 다시 제자리 걸음하는 것 같고.
그래도 어쩌겠어. 하나하나 가르치면서 일 시켜야지.
누가 뭐래요? 속 터지니까 하는 소리지. 삼 년 뒤. 이도 착하네. 우리 아들은 주말이면 친구들 만난다고 나가서 집에도 안 들어오는데 이도는 착실하게 어머니 도와 가게 일하고. 우리 아들이 이도 반만 닮았으면 좋겠다. 우리 이도 같은 애가 흔한 줄 아나 봐. 다 가정교육을 잘 받아서 그런 거지. 절 들어봐. 땅을 파도 돈 안 나온다는 거 아니까 일하게 되지. 예, 넌 어른들 이야기하는데 뭘 그렇게 듣고 있어? 슈퍼 가서 물건 주문한 거나 가지고 와. 내가 분명 저녁 장사해야 하니까 네 시까지 가져다 달랬는데 가져다 주질 않네.
네, 다녀올게요.
애 좀 그만 부려먹어요. 그러다 애 도망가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도망가다니. 애가 왜 도망을 가?
동네에서 소문 자자해요. 고아 데려다 바꿔주면서 인건비 아낀다고. 누가 그래? 누가 그런 헛소리하고 다닌다고 그래? 그런 여편네 있으면 나한테 당장 데리고 와. 꼭 기부도 안 하는 여편네들이 뒷방에 숨어 남 욕하는 거 좋아하지 남의 속도 모르고. 겉만 보고 뒷말하는 사람들이 보면 딱 욕하기 좋지 뭘 그래요. 애 고등학생이라 친구들 한창 좋아할 나이인데 평일 저녁에도 가게에서 일해, 주말에는 아침부터 일해. 솔직히 내 자식이라면 그렇게까지 일 시키겠어요? 뭐야, 동네에 소문 자자하다면서 사실 이모가 소문내고 다니는 거 아니야? 사장님도 눈 있으면 좀 봐요. 이도 고이인데 다른 애들처럼 학원을 다녀요? 아님 도서실에서 공부할 시간을 줘요? 중학교 때도 매일 가게 나와서 서빙하라고 시켰다면서요. 그러다 애 엇나가요? 저는 듣는 귀 보는 귀 없을까? 그거야 평범한 가정에서 자란 애들이나 갖는 사치인 거지. 우리 이도가 남들하고 같나? 보육원에 있으면 좁아터진 방구석에서 여덟 명이 뭐야, 열 명 넘게 같이 써야 하는데 그건 알고 하는 소리야? 그런데 지금은 떡하니 독립된 방이 있는데 그만하면 된 거지. 그래도 그러는 거 아니에요. 내 배 아파서 난 자식이면 그렇게 고생하는 거 보기 싫을 텐데 남의 자식이라고 남보다 더 힘들게 일시키면 나중에 그대로 돌아와요. 아니, 여편네가 작정했나? 악담해도 유분수지. 일 못했으면 오늘부로 바로 잘렸어. 알아? 괜히 이도한테 바람 넣지 말고 입 다물고 일이나 해. 사회에 나가봐. 누가 밥 거저 먹여주고 집 주고 옷 사주나. 다 지가 노력해야 얻을 수 있는 거야. 그래도 내가 자식이라고 걷어줬으니까 남 좋은 일 시키는 게 아니잖아. 그럼 된 거지. 하여간 남 말하기 좋아하는 작자들은 머리 나빠도 보이는 걸로만 짓거린다니깐. 헛소리하고 다니는 여편네들 내 눈앞에 띄기만 해봐. 내가 아주 가만히 안 둘 거야. 며칠 뒤. 이도는 꿈이 뭐야? 꾸, 꿈이요? 그래, 꿈. 커서 하고 싶은 게 있을 거 아니야. 꿈, 꿈. 글쎄요. 생각해 본 적 없어요.
왜 없어? 사람은 누구나 꿈을 가지고 살아야 해. 이루고 싶은 게 있어야 더 열심히 살고 삶의 보람도 느끼거든.
매일 부모님 도우니까 가게 잘 되는 거?
그게 왜 이도 꿈이야? 그건 부모님 꿈인 거지.
그런가? 매일 부모님 도와서 그런가? 지금 하시는 일이 잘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우리 이도 착해라. 눈치가 빤하니까 반항 한번 하지 못하고 길들여지는 것 봐. 내가 뭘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안쓰럽네, 안쓰러워.
착하긴요. 부모님이 저 키워주시는데 당연히 보답해드려야죠.
세상에 어떤 자식도 너처럼 힘들게 보답하는 자식은 없을 거다. 충분히 잘하고 있어.
힘들지 않아요. 부모님이 더 힘드시죠. 저 데리고 오지 않았으면 이렇게 고생 안 하셔도 되었을 텐데.
왜 그렇게 생각해?
부모님이 매일 그러시거든요. 부모님 돌아가시고 저 혼자 세상에 남겨져서 고생하지 말라고 악착같이 돈 모으는 거라고요.
세상에, 니네 부모님이 너한테 그런 소리도 해?
<laughs> 네. 그런 속사정 모르는 사람들이 혹시 나쁜 소리에도 흔들리면 안 된다고요.
세상에, 도둑놈들이 따로 없네. 인건비 아끼려고 고아 데려다 자식으로 입양하고 밥만 먹이고 공부도 안 시키고 개처럼 부려먹는 거 동네 사람들 다 아는데 뭐? 세상에 혼자 남겨질 걸 대비해 힘들게 고생한다고? 천하의 몹쓸 년놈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려라. 하늘은 뭐하나 몰라. 이런 나쁜 년놈들 안 잡아가고. 몇 년 후.
다녀왔습니다.
예, 너 시킨 일은 다 했어?
네, 사무실 들러서 문서 작업까지 다 했어요.
그래, 그래. 가게 끝나면 꼭 사무실 들러서 서류도 다 정리하고 와. 그게 한 번 쌓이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게 많아지잖니.
네, 그럴게요.
그래도 얼마나 보람되니? 남들은 직장 생활하면서 남 좋은 일만 시킨다는데 너는 네가 앞으로 가질 회사 키우는 거잖아.
그럼요. 어머니 덕분에 좋은 거 많이 배우고 있어요. 감사해요.
그래, 그래. 내가 감사하단 소리 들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사실 뭐 들어도 마땅하지. 이렇게 뼈 빠지게 회사 세우는 것도 다 너 좋으라고 하는 거야. 알지?
알아요.
나나 네 아버지나 나이가 어린 것도 아니고 문서 작업이다 뭐다 사람들 만나는 것도 체력이 돼야 하는 거지. 그래도 물 들어왔을 땐 오저라고 이렇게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 나중에 우리 죽어도 네 걱정 안 하지.
알아요. 저 혼자 남았을 때 힘들지 말라고 부모님 고생하시는 거예요.
그래 그래. 안다니까 다행이다. 나 내일 모임에서 제주도 가는 거 알지?
네, 사박 오일 다녀오신다고.
그래. 아버지도 골프 여행 끝나고 내일 모레 들어온다고 낮에 연락해왔어. 더 연기될 수도 있다는데 그런 줄 알아.
네.
나나 아버지 없다고 일 대충대충 하지 말고. 주인이 있고 없고 차이 큰 거 알지?
네, 알아요.
그래. 직원보다 일찍 나가 있어야 직원들도 바짝 긴장하고 딴청 안 부리는 거야. 마감할 때까지 자리 지켜야 일찍 퇴근하는 직원도 없고. 월급은 월급대로 주면서 일 편하게 부려먹는 거 아니다. 알았지? 그리고 가게 마감하면 꼭 사무실 들러서 그날그날 검토할 서류들 체크하고 시간 늦으면 괜히 나 자는데 전화하지 말고 아침에 전화해. 알았지? 그래도 키운 보람 있네. 남한테 맡기지 못하는 거 맡길 수 있고. 이래서 남보다 가족이라는 거야. 안 그래?
네, 편하게 놀다 오세요. 제가 알아서 잘할게요.
그래, 그래. 게으름 부리지 말고 열심히 해. 그게 다 너 자산이 되는 거야.
다음 날. 왜 이렇게 일찍 왔어? 부모님 안 계실 땐 늦잠 좀 부리라니까. 아니에요. 습관돼서 괜찮아요. 괜찮긴 뭐가 괜찮아. 젊을 때 고생 사서 한다지만 자네가 고생할 정도로 형편이 어려운 것도 아니고 있는 사람들이 더하다고. 식당 장사 잘 돼서 가맹점까지 했으면 된 거지. 아직도 못 부려먹어서 안 달란 것도 아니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시면서. 모르겠다. 나야 다른 곳보다 월급 많이 줘서 옮기지도 못하고 계속 다니지만. 저라고 뭐 다른가요? 부모님 하시는 일이니까 제가 도와야죠. 진짜 모르겠다. 진짜 피 한 방울이라도 섞였으면 너를 이 고생시켰을지 정말 물어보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어.
알아요. 이모님이 저 많이 아끼시고 걱정하는 거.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속상해. 그러니까 부모님 여행 가서 가게 혼자 나오는 날엔 좀 늦게 와. 자유시간도 갖고 좀 그래봐, 어? 내가 진짜 내 아들 같아서 안쓰럽고 그래서 그래.
이렇게 이모님이랑 이야기하는 게 자유시간이죠. 중학교 때부터 학교 끝나면 매일 가게 일 도와서 친구도 없어요. 나가서 뭐 해야 할지도 모르고. <laughs> 그래도 가게 오면 제가 할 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마음도 편해요. 그러니까 이모님, 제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괜찮다는데 자꾸 이모님만 속상해 하시잖아요.
그래. 그래도 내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 알았지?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우리 이도한테 필요한 일이라면 내가 발벗고 도와줄 테니까.
알았어요. 무슨 일 생기면 이모님한테 도움 요청할게요. 저 어릴 때부터 항상 제 편을 들어주시고 제 걱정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아이고, 태생이 착한 건지 아니면 몹쓸 양부모 만나서 세뇌를 당한 건지. 한창 데이트도 하고 친구들 만나서 놀기 바쁠 나이에 밤낮으로 일하느라 아주 영혼을 갈아 넣네, 너. 내 자식이 저렇게 일해도 쉬라고 말할 마당에 이놈의 양부모는 씨씨티비로 매일 확인하는지 애가 흐트러지는 날이 없네. 저러다 쓰러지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잠시 뒤.
이모, 왜 이 무거운 걸 혼자 옮기세요? 다른 직원들은 다 어디 가고. 저라도 부르시지 그랬어요.
이까짓 게 뭐 무겁다고 자네까지 불러. 나 혼자 할 수 있는데 발 조심해, 밑에.
어, 어.
괜찮아? 아이고, 이걸 어째. 저녁에 자네 준다고 특식 만들어 몰래 숨겨놓는다는 게 기, 괜찮아?
어, 구급대를 불러야 할 것 같아요.
아이고, 이를 어째. 미안해. 나 혼자 있어서 거기에다 놔도 괜찮을 줄 알았는데.
괜찮을 거예요. 제 걱정 마시고 가게, 가게를 부탁해요.
그래, 그래. 알았어. 내 자네 없어도 가게 잘 지키고 있을게. 병원 가면 전화 꼭 주고.
저녁 장사 준비해야 할 시간 아니야? 이 시간에 전화를 하고 그래? 이도 가게 없어?
그, 그게 아니고 큰일 났어요. 한 사장이 물건 나르다가 주방에서 넘어져서.
넘어져서 뭐? 뭐가 어쨌는데? 다 큰 애가 넘어져서 무릎이 까졌다는 거야 뭐야? 그게 뭐 대수라고 여행 왔는데 분위기 깨게 전화하고 난린지. 누가 보면 주방 이모가 이도 숨겨진 생모인 줄 알겠네.
한 사장 다리, 다리를 크게 다친 것 같은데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뭐? 뭐라고? 여기 엘리베이터라 잘 안 들려. 내일 올라가니까 가서 이야기해.
다음 날. 오셨어요?
아니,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멀쩡하던 다리가 왜 이 모양이 된 거야?
주방에서 넘어지다가.
다 큰 애가 어떻게 넘어졌길래 다리를 못 사용해?
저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긴 뭐가 괜찮다고 그래? 바깥도 제대로 못하게 생겼는데.
어이구, 그러게. 평생 목발 짚고 다녀야 하는 거야? 요즘엔 인공다리도 잘 나와 있대요. 인공다리 연결하고 재활 잘 받으면 일상생활하는데 지장 없다고.
지장 없으면 뭐하니? 그렇다고 다리 병신이 정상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게 말이야. 식당 일하려면 다리가 튼튼해야 하는데 장애 가진 사람 일 부려먹는다고 소문만 나빠지는 거 아닌지. 식당이야 서빙하는 사람 쓰면 되는 거고 회사 일 바빠졌으니까 회사 일에 집중할게요. 이참에 체인점이나 더 늘려보죠.
예, 그런 소리 마라. 다리가 성한 것도 아니고 몸도 성하지 못한 애가 영업 다니면 누가 봐주기나 한다니?
그래, 서운하게 생각 마라. 영업의 팔알이 외모인데 제대로 걷지 못하는 사람이 오면.
이거야 원 재수가 없으려니깐. 그동안 퍼부은 돈 이제 뭐하지나 싶었는데.
내 말이 그 말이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였네. 이렇게 쓸모없게 돼버릴 줄 누가 알았나.
그러게 내가 계집애 데려오자고 했잖아요. 부엌대기나 시켰으면 이런 꼴도 안 당하고 더 나았지.
허허, 참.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나? 이제 와서 물을 수도 없고.
모르다뇨?
예, 농담이야 농담. 설마 뭐 어떻게라도 할까봐 그러니? 검은 머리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라는데 내가 내 발등 찍었지 뭐. 쉬어라. 우리 그만 가보마. 며칠 뒤.
이상하다. 비밀번호 바꾸셨나?
누구세요? 누군데 자꾸 남의 집 비밀번호를 막 누르는 거예요?
어, 어, 누, 누구세요?
내가 묻고 싶은 말인데요. 누구세요? 왜 자꾸 무섭게 비밀번호를 막 누르시는 건데요?
손님인가? 여기 저희 집인데 안에 엄마 계시죠? 엄마!
어, 엄마? 아, 이사 가신 그분 말씀하시는 거구나.
이사라뇨?
급매로 나와서 제가 샀어요.
그, 급매라뇨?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제가 살았었는데 그게 무슨 말이세요?
급매로 가정가구 다 넘긴다고 해서 제가 엊그제 매매했고요. 어제 이사와서 이제 제가 집주인이에요. 아니, 누구신데 제가 이런 것까지 설명해야 해요? 경찰 부르기 전에 가세요.
네? 네, 죄송합니다.
잠시 뒤. 여보세요?
어머니, 저예요.
그래, 안다. 그렇지 않아도 전화하려 했는데 잘 되었구나.
어디 계세요?
내가 어디 있는지 알아서 뭐하려고. 용건만 간단하게 말하자꾸나.
저 퇴원해서 집에 왔는데 다른 사람이 있어서요. 급매로 엊그제 매매하고 이사했다는데 왜 말씀 안 하셨어요? 어디로 가면 돼요?
아, 이렇게 눈치가 없어서 원. 앞으로 우리 찾지 마라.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찾지 말라뇨?
이제 일도 제대로 못하는데 우리가 널 거둘 이유는 없잖니. 그만큼 키웠으면 우리도 할 만큼 했다.
어머니, 왜 그러세요? 저 다쳤다고 화나셨어요? 다리 다쳐서 활동적인 건 못할 수 있지만 사무실 일은 여전히 할 수 있어요. 아시잖아요.
앉아서 타자만 치면 되는 일 누구나 할 수 있는데 네가 꼭 필요한 건 아니잖니. 그나마 사지 멀쩡해서 밥값이나 제대로 했으니까 아무 말 안 하지만 다리 다쳐서 사람 구실도 제대로 못하는데 억지로 자리 만들어줄 이유 없잖니. 서운하게 생각할 거 없다. 비 한 방울 안 섞인 너 데려다가 이만큼 키우느라 우리도 고생했다. 파양에서 호적대도 아무것도 없을 테지만 노파심에서 한마디만 더 하마. 앞으로 무슨 일 있어도 우리 찾을 생각 말고 잘 살거라. 이제 서로 갈 길 가자. 전화 먼저 끊는다.
어, 어머니!
며칠 뒤.
이도! 이모님 오셨어요? 어머니한테는 말씀 안 하셨죠?
말 안 했지. 퇴근하고 내가 뭐 하는지 일일이 보고 안 해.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돼. 그런데 무슨 일이야? 사장은 앞으로 너 안 올 거니까 찾지 말라고 하고 자넨 갑자기 전화해서 사장 모르게 나오라고 그러고. 무슨 일 있었어?
그렇게 됐네요. <laughs> 버림받지 않으려고 그렇게 아등바등했는데 결국 이렇게 될 거였나 봐요. <laughs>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잘 된 거야. 안 그랬으면 평생 그 집 종노릇만 했지. 죽 서서 개줄 일이 있어? 기죽을 거 없어. 이제라도 자기 일 찾아서 하면 되는 거야.
역시 이모님이라면 그렇게 말씀해 주실 줄 알았어요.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이런 말뿐이라 미안해. 뭐라도 도움되면 좋으련만.
그래서 말인데요. 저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다마다 내가 약속했잖아. 뭐든 도와주겠다고. 그런데 뭘? 뭘 도와달라는 거야?
저도 식당 할 거예요. 지금까지 배웠던 노하우 다 털어서 본점 옆에 식당 낼 거예요. 이모님이 좀 도와주세요.
그래? 그런 거라면 자신 있지. 월급도 제대로 안 줬을 텐데 가게 차릴 돈은 있어? 내가 투자라도 해줘?
저, 정말요? 이모님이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저야 좋죠.
사람 대접 못 받으면서 열심히 모았던 돈이야. 쓰려면 제대로 써야지. 그래, 뭐부터 하면 될까? 메뉴는 선정했어? 가게는 어느 정도 크기 생각하는데? 위치는 봐둔 데 있고? 일 년 뒤. 자, 잠깐! 이모, 이모 맞지? 스, 사장님! 맞네, 맞아. 갑자기 일 생겨서 못 나오다고 그러더니 여기서 일하고 있었어? 등잔 밑이 어둡다고 어떻게 다른 데도 아니고 근처 식당에서 일할 수 있어? 월급 받아먹고 사는 인생이 월급 더 준다는 데서 일하는데
뭔 문제라도 돼요?
문제 되고 말고 가뜩이나 우리 손님 다 여기로 빼앗겨서 내가 벼르고 있었는데 다 이유가 있었네, 있었어.
무슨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뻔하지. 그동안 우리 식당에서 일하며 알아낸 비법 다 이 집에 가져다 줬지? 뻔해. 그러지 않고서야 생긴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이 동네 손님 싹 쓸어갈 일 없어.
나 원 참. 모 눈엔 뭐만 보인다고. 안 친절해서 손님들이 돌아섰다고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죠?
욕쟁이 할머니도 장사 잘만 하던데 그게 무슨 소리야? 왜? 내가 정곡을 콕 찔러서 당황했나 봐? 나이도 먹을 대로 먹은 여편네 누가 월급 더 줘가며 일을 부린다고 해. 바른 대로 말해. 우리 가게 영업비밀 알려주는 대가로 여기서 일하기로 한 거지? 얼마를 쳐받은 거야? 똑바로 말 안 해?
그런 거 아니에요. 소란 피우지 말고 가세요.
이도? 넌 또 왜 여기 있어? 아, 둘이 한통속이야? 너도 여기서 일이라도 한다는 거야, 뭐야? 대체 이 가게 사장이 누구길래 몸도 성치 않은 애를 쓰지 않나? 남의 집 비법 팔아먹는 년을 데려다 놓질 않나? 사장 나오라고 해. 면상 좀 보게. 동네 바닥 좁은데 소문 잘못 나면 어떻게 되는지 내가 보여줄 거야.
사장 여기 나왔잖아요. 저한테 이야기하세요.
뭐? 니, 네가 여기 사장이라고?
왜요? 이제 와서 잘 되는 모습 보니까 다 절 위해서 그랬던 거다 하시게요? 저 바보 아닙니다. 그동안 뻔히 싸게 부려먹을 노비가 필요했다는 거 알면서도 아니길 바랬습니다. 차라리 안 다친 게 다행이네요. 더 이상 언제 버려질지 두려워하며 살지 않아도 되니까. 세상은 냉혹하다면서요. 빼놓을 가게 노하우도 없는 거 뻔히 다 아는데 이모님 그만 괴롭히시고 나가주세요. 더 이상 소란 피우시면 경찰 부르겠습니다.
그 후
동네 바닥 좁긴 좁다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 제 가게가 잘 될수록 절 버리셨던 분 가게가 휘청이기 시작했거든요. 그 모습을 보고 체인으로 연결된 가게들이 계약 연장을 안 하게 되니 회사 망하는 거 순간이더라고요. 이모님은 속 시원하다고 하시는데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고구마로 콱 막혔던 목이 시원하게 뻥 뚫린 느낌이 들긴 드는데 이게 시원한 느낌인 거죠?